육십 대가 원나잇을 한다고요? 이 말이 믿기 어렵게 느껴지실지 모릅니다. 그러나 요즘 시니어 세대 사이에서는 생각보다 많은 변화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혼자라는 외로움, 다시 시작하고 싶은 마음, 잃어버린 감정의 온기까지. 이 모든 것이 결합되어 하룻밤의 만남이 하나의 선택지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저는 중장년 관계와 정서 회복을 돕는 전문가입니다. 오랜 상담 경험을 통해 시니어의 사랑과 외로움이 얼마나 복합적인 감정인지 지켜봐왔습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는 시니어 원나잇 스탠드의 급증 배경과 그 뒤에 숨어있는 위험성 다섯 가지를 낱낱이 살펴보려 합니다. 이 영상을 통해 시니어 로맨스의 어두운 측면을 알고 스스로를 지킬 수 있는 기준을 배우고 후회 없는 관계를 위해 꼭 기억해야 할 수칙을 얻으실 수 있을 겁니다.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댓글에 숫자 칠을 남겨주시면 그 짧은 한 글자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일. 모텔 사망 성병 폭증 시니어 원나잇의 충격적 현실. 중장년층 사이에서 원나잇 스탠드가 더 이상 낯선 일이 아닙니다. 하지만 이 자유로운 만남의 끝이 항상 가볍지만은 않습니다. 최근 뉴스에서는 칠십 대 남성이 모텔에서 숨진 채 발견되는 사건이 보도됐습니다. 이 사건은 단순한 돌연사가 아니라 원나잇 스탠드를 하던 중 갑작스러운 심정지로 이어진 비극이었습니다. 나이 들어도 외로움은 깊어지고 누군가와의 접촉은 여전히 따뜻합니다. 하지만 신체적 변화와 건강 상태를 무시한 만남은 생각보다 큰 위험을 품고 있습니다. 특히 고혈압이나 당뇨병을 앓는 시니어들은 갑작스러운 흥분이 치명적인 결과를 부를 수 있습니다. 더욱 심각한 문제는 성병입니다. 질병관리청 통계에 따르면 육십 대 이상에서 에이즈와 매독 감염률이 최근 오 년간 꾸준히 증가하고 있습니다. 원인은 명확합니다. 콘돔 사용이 익숙하지 않거나 필요성을 못 느끼는 경우가 많기 때문입니다. 어떤 분은 이 나이에 애도 안 생기는데 무슨 피임이냐며 웃어넘기지만 그 말 한마디가 목숨을 좌우할 수도 있습니다. 또한 상대방에 대한 정보 없이 만나게 되는 경우가 대부분이다 보니 감염 가능성이 훨씬 높습니다. 젊은 세대보다 성교육 기회가 적었던 시니어 세대는 성병에 대한 인식도 낮은 편입니다. 이로 인해 감염 사실을 모른 채 방치하거나 병원을 늦게 찾는 사례가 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자유로운 만남이 건강을 해친다면 그 대가는 결코 가볍지 않을 수 있습니다. 중년 이후의 사랑은 더 이상 감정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신체적, 심리적, 사회적 안전망이 함께 고려되어야 할 중요한 선택입니다.
가끔은 지금이 아니면 언제 사랑하겠냐는 마음이 앞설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순간의 설렘이 남긴 상처는 너무 오래 갈 수도 있습니다. 시니어의 로맨스가 아름답게 기억되려면 무엇보다 안전이 먼저입니다. 이. 데이팅앱 사기, 연금까지 털리는 시니어들. 몇 번의 손끝 움직임으로 새로운 사람을 만날 수 있는 시대, 시니어들 역시 데이팅앱에 자연스럽게 발을 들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 편리함 뒤에는 치밀하게 짜인 사기의 덫이 도사리고 있습니다. 서울에 사는 육십사 세 김모 씨는 퇴직 후 외로움을 달래기 위해 데이팅앱에 가입했습니다. 몇 번의 대화 끝에 젊고 다정한 여성과 연락이 이어졌고 감정은 빠르게 깊어졌죠. 하지만 어느 날 그녀는 급한 사정이 생겼다며 돈을 요청했습니다. 처음엔 십만 원, 다음은 오십만 원, 결국 김 씨는 자신의 노후 자금인 연금까지 넘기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며칠 후 그녀는 연락이 끊겼습니다. 이런 사례는 결코 드물지 않습니다. 실제로 보이스피싱 피해자 중 오십 대 이상이 절반을 넘고 최근에는 로맨스 스캠이라는 신종 사기가 시니어층을 타겟으로 빠르게 확산되고 있습니다. 사기꾼들은 감정에 목마른 시니어들의 심리를 교묘히 파고듭니다. 당신만 믿어요. 이 나이에도 사랑이 가능할 줄 몰랐어요. 같은 말에 마음이 무너지면 그 순간부터는 돈이 아닌 정으로 준다고 착각하게 됩니다. 또한 만나기 전엔 약간의 비용이 필요하다는 명목으로 돈을 요구하는 경우도 흔합니다. 한 번쯤 조금 도와주면 나중에 갚겠다는 말 들어보신 적 있지 않으신가요? 그 말에 속아 연금, 적금, 심지어 자식 몰래 대출까지 받는 경우도 있습니다. 가장 안타까운 건 피해자들이 쉽게 입을 열지 못한다는 점입니다. 자식에게 창피하고 주변에 말하기 부끄러워 혼자 끙끙 앓는 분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침묵은 또 다른 피해를 부를 뿐입니다. 중년 이후의 사랑은 위로이자 설렘이지만 현실적인 경계도 반드시 필요합니다. 특히 돈이 엮이는 순간 아무리 감정이 진심 같아도 다시 한번 의심해 보셔야 합니다. 정말 나를 생각하는 사람이라면 결코 금전적인 요구를 먼저 하지 않습니다. 사랑을 빌미로 내 노후를 위협하는 이들로부터 스스로를 지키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삼. 자식에게 들킨 연애 가족 해체로 이어지는 갈등. 중년 이후 새로운 인연을 만나는 것은 더 이상 특별한 일이 아닙니다. 하지만 문제는 그 사랑이 가족에게 갈등이라는 이름으로 다가올 때입니다. 특히 자녀가 부모의 연애 사실을 우연히 알게 되는 순간 가족 간 신뢰가 흔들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경기도에 거주하는 오십팔 세 주부 박 여사님은 남편과 사별 후 오랜 외로움 끝에 새로운 인연을 만나게 됐습니다. 서로의 상처를 보듬어주는 따뜻한 관계였지만 문제는 딸에게 그 사실이 들통나며 시작됐습니다. 딸은 아빠 돌아가신 지 몇 년 됐다고 벌써 다른 사람을 만나냐며 실망감을 드러냈고 결국 박 여사님은 자식과의 관계를 지키기 위해 소중한 인연을 포기해야 했습니다.
이처럼 중년의 연애는 단순히 두 사람만의 일이 아닙니다. 자식, 형제자매, 심지어 친척들까지도 관여하게 되는 사회적 관계 안에서 움직이게 됩니다. 그리고 그 시선은 생각보다 냉정합니다. 그 나이에 뭘 연애보단 손주 돌보는 게 낫지 않냐는 말들이 시니어의 사랑을 위축시키죠. 하지만 사랑은 나이가 정하는 것이 아닙니다. 삶의 후반부를 함께할 누군가가 있다는 건 큰 위안이고 삶의 원동력이 될 수 있습니다. 오히려 건강하고 안정된 연애는 정서적으로도 긍정적인 영향을 줍니다. 문제는 그 과정에서 가족과의 소통이 부족하거나 갑작스럽게 상황을 알게 되는 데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가장 중요한 건 미리 알리고 천천히 설득하는 일입니다. 자녀도 부모의 감정을 이해할 준비가 필요하지만 부모 역시 자녀의 감정을 존중해야 합니다. 갑작스러운 고백보다 나도 사람인데 외롭다는 속마음부터 천천히 나누는 것이 중요합니다. 가족과 사랑 사이 어느 하나를 선택해야 한다면 누구라도 괴롭겠지요. 하지만 사랑은 숨길 일이 아닌 나눌 수 있어야 더욱 건강해집니다. 가족과의 신뢰를 지키면서도 진심을 나눌 수 있는 연애라면 누구도 손가락질할 수 없습니다. 그건 철없는 로맨스가 아닌 성숙한 관계로 나아가는 길이기 때문입니다. 사. 왜 시니어는 원나잇을 택할까? 외로움과 재혼의 벽. 한때는 원나잇 스탠드라는 단어조차 멀게만 느껴졌던 세대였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육십 대, 칠십 대 시니어들도 원나잇이라는 단어 앞에서 망설이지 않습니다. 왜일까요? 그 안에는 단순한 충동이 아닌 깊은 감정의 결핍이 숨겨져 있습니다. 황혼이혼이 늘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 통계청 자료에 따르면 육십 대 이상 부부의 이혼 비율은 꾸준히 증가 중이며 이는 배우자가 있어도 정서적 단절 속에 살아가는 시니어들이 많다는 뜻입니다. 혼자 된 이후 찾아오는 고독감은 젊은 시절의 외로움과는 전혀 다릅니다. 낮에는 바쁘게 보내도 밤이 되면 문득 허전함이 밀려오고 그 순간 누군가의 체온이 그리워지는 건 너무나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수록 정식 연애는 더 어려워집니다. 자녀 눈치, 주변 시선, 경제적 문제, 건강 상태까지 넘어야 할 벽이 한두 가지가 아니죠. 재혼을 고민하다가도 서류 절차나 재산 분쟁을 생각하면 마음이 무거워집니다. 결국 시니어들은 복잡한 관계 대신 조건 없는 단발적인 만남을 선택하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물론 그 안에 감정이 없다고 단정할 수는 없습니다. 단지 표현하지 않고 감춘 채 서로의 외로움을 잠시 덜어내는 방식일 뿐입니다. 누군가에게 기대고 싶었어요라는 한 육십삼 세 남성의 말처럼 그 만남은 욕망보다 더 깊은 정서적 허기에서 비롯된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이런 만남이 반복되다 보면 상처도 깊어집니다. 감정이 남기 전에 끊어야 한다는 긴장감, 혹시 들킬까 하는 불안함, 그리고 끝나고 나서 밀려오는 공허감은 생각보다 오래 남습니다.
이제는 물어야 할 때입니다. 정말 내가 원하는 건 하룻밤의 위로인가요? 아니면 지속되는 연결일까요? 시니어의 사랑은 충분히 존중받아야 하지만 그 선택의 이유는 더 깊이 들여다봐야 합니다. 정말 원하는 게 무엇인지 스스로에게 솔직해질 때 비로소 후회 없는 관계가 시작될 수 있습니다. 오. 후회 없이 사랑하려면 시니어가 지켜야 할 다섯 가지 수칙. 중년 이후의 사랑은 더 이상 설렘만으로는 부족합니다. 시간과 경험을 지나온 만큼 후회 없는 사랑을 위해 지켜야 할 원칙이 더 중요해집니다. 특히 급격히 변화한 연애 환경 속에서 시니어들이 자신을 지키기 위해선 조금은 현실적인 기준이 필요합니다. 첫째, 건강 상태를 체크하세요. 사랑을 시작하기 전에 가장 먼저 확인해야 할 것은 바로 나의 몸 상태입니다. 고혈압, 심장질환, 당뇨 등을 가진 분들은 갑작스러운 신체적 긴장에 위험할 수 있습니다. 사랑도 좋지만 내 건강이 우선이라는 사실을 잊지 마세요. 둘째, 감정에 휘둘리지 말고 정보를 먼저 확인하세요. 특히 dating 앱을 통해 만나는 상대는 철저히 신원과 배경을 확인해야 합니다. 말만 듣고 마음을 열기보다 조금은 경계심을 갖는 것이 내 인생을 지키는 지름길입니다. 셋째, 금전적인 요구가 있다면 무조건 의심부터 하세요. 사랑을 이유로 돈을 요구하는 사람은 분명 문제가 있습니다. 내가 지갑을 열기 시작하는 순간 상대는 감정을 거짓으로 포장할 수도 있다는 걸 기억하세요. 사랑에 돈이 섞이는 순간 관계는 흐려질 수밖에 없습니다. 넷째, 가족과의 소통을 피하지 마세요. 숨기는 연애는 더 큰 오해를 불러올 수 있습니다. 자녀와의 갈등이 걱정되더라도 진심을 담아 이야기하면 오히려 응원과 이해를 받는 경우도 많습니다. 가족은 내 삶의 중요한 축이자 지지자입니다. 마지막으로 자신의 외로움을 솔직히 마주하세요. 그 감정을 무시하거나 억지로 감추기보다 자연스럽게 받아들이고 건강한 방식으로 해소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외로움은 부끄러운 감정이 아니라 누구에게나 찾아오는 인간적인 감정입니다. 사랑은 나이가 들어도 새롭게 시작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시작이 후회로 이어지지 않기 위해서는 조금은 단단한 기준과 마음가짐이 필요합니다. 지금 이 순간의 설렘이 나를 지키는 지혜와 함께할 때 비로소 아름다운 시니어의 연애가 완성될 수 있습니다. 사랑은 나이와 상관없습니다. 육십 대, 칠십 대에도 사람의 마음은 설렐 수 있고 누군가의 체온이 그리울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설렘 뒤에는 반드시 안전이라는 울타리가 필요합니다. 이번 영상을 통해 모텔 사망, 성병, 사기, 가족 갈등, 정신적 상처 등 생각보다 많은 위협들이 시니어 원나잇 관계에 도사리고 있다는 현실을 보셨습니다. 감정만 믿고 달려들었다가는 돌아올 수 없는 상처를 남길 수도 있습니다. 진정한 사랑이라면 내 몸과 마음을 지키면서도 서로에게 위로가 돼야 합니다. 그렇기에 늘 기억해야 합니다.
자신의 건강, 감정의 진실, 금전적 거리, 가족과의 소통, 마음의 여유. 이 다섯 가지 기준이 곧 안전한 사랑의 기준입니다. 사랑을 포기하라는 게 아닙니다. 다만 사랑하는 만큼 자신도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 이야기가 여러분의 선택에 조금 더 지혜로운 기준이 될 수 있다면 참 기쁠 것입니다. 이야기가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 댓글에 숫자 칠을 남겨주시면 저에게 큰 응원이 됩니다. 여러분의 이야기도 댓글로 들려주세요.